일일 오음새 오엠에스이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유기소재 시스템 공학은 수학, 화학, 물리 및 생물학 등의 기초과학을 바탕으로 이를 첨단 제품 개발에 응용하는 학문입니다. 유기소재 시스템 공학과는 정해진 교과과정을 통해 다음과 같은 과목을 수강하면서 전공 지식을 깊이 있게 공부합니다. 졸업 이후에는 배운 전공 지식을 활용하여 유기소재를 개발하거나 이를 다른 분야에 적용시키는 일을 합니다. 분야별로 취업할 수 있는 기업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정밀화학 분야는 원료를 통해 소재를 개발하고 생산하여 다른 사업체로 공급하는 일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엘지화학에서는 이차전지의 소재로 사용되는 탄소 나노튜브를 연구하고 공급하는 일을 합니다. 바이오 소재 분야에서는 엘지화학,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등의 제약회사와 아모레퍼시픽, 엘지생활건강 등의 화장품 회사로 취업할 수 있고 생분해 소재를 연구하는 기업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전자재료 분야에는 유기재료를 이용하여 각종 전자소자를 개발하는 디스플레이 회사, 반도체 회사, 이차전지 회사 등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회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디스플레이 회사에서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소자에 사용되는 전도성 유기재료를 다루는 일을 합니다. 반도체 회사에서는 반도체 소자의 핵심 재료인 포토레지스트에 필요한 유기재료를 다루는 일을 합니다. 생활소재 분야에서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플라스틱부터 섬유 혹은 자동차 부품 등 각종 산업에 사용되는 소재를 연구하거나 공정을 설계하는 일을 합니다. 최근 코오롱, 효성, 태광산업 등의 대기업에서는 친환경 섬유가 각광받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역시 이를 미래 먹거리로 보고 있습니다. 부산대학교 취업전략과는 학생들의 취업을 도와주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용설명회, 취업 및 진로 상담, 선배와 손잡기, 자기소개서 첨삭 및 특강, 모의 면접과 면접 준비, 모의 필기시험, 여대생 취업 역량 개발 프로그램, 대학생 씨에이피, 그리고 채용정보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취업 준비를 원활하게 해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취업 동아리인 수리온에 가입하여 학과에서 수업한 내용을 정리하고 가고 싶은 직무, 전공이 유사한 사람들끼리 스터디를 통해 취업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코멘토에서 제공하는 직무 부트캠프 프로그램을 통해 실제 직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에게 교육을 받습니다. 공정, 생산, 설계, 품질 등 원하는 직무를 선택한 후 현직자가 제공하는 과제를 수행해 나가며 직무 경험을 쌓게 됩니다.
또한 현직자로부터 생생하게 기업 상황을 들을 수 있으며 직무나 기업에 대한 질문이나 조언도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취업을 위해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학교에서 주관하는 식스시그마 자격증 교육을 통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기업에서의 문제에 식스시그마를 적용해 보는 경험을 통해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유기소재 시스템공학과 학생들은 개인의 필요에 따라 위험물 산업기사, 화학분석기사, 화공기사, 바이오 소재 화학제품 제조기사, 품질경영기사 등 응용화학공학 분야에 관련된 국가기술 자격증을 졸업 전에 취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그렇다면 유기로 얼른 옴세! 뿅!